연우 프로에게 미안하지만 우리 막내 고모랑 똑같은 얼굴에 똑같은 목소리예요. 개떡아, 내 니 고모다.
미친 듯 끌린
개떡이 팬티는 핑크색.
거야.
<laughs> 내가 너 기저귀 갈아채우면서 내가 말이야 널 키웠단 말이야. 그렇게 옛날부터 핑크색 팬티를 좋아하던데.
완벽할 순 없잖아. 처음부터 하나씩 알아갈래. 너에게 내가 딱이야.
<laughs> 저희 고모 젊은 시절 완전 초미인이었어요. 아, 그랬어?
오늘부터 1일인
분명히 이 방에 핑크색 팬티 입은 사람이 있다.
거야.
여자 남자 통틀어서 한 명씩 대표로 있다.
우리 드라마 같은 운명인 거야.
과자는 포카칩 양파맛 아래로 다 인양 전약.
둘이
포카칩 양파맛?
영화 같은 설렘일 거야.
그냥 나는 쏘쏘. 팬티 갈아입고 올게요. 아니, 뭘 갈아입을 필요는 없어. 뭐 핑크색 팬티 입을 수도 있지. 당당해. 당당하란 말이야.
I do.
막 여자랑 말이야. 그 꽁냥꽁냥하러 갔는데 딱 바지를, 여자가 딱 바지를 벗겼는데 핑크색 팬티면은, 되게 <laughs> 여자분들 어떨 것 같아요? 반응이? 아, 여기다가 작기까지 해. 어머. 작기까지 해. 아, 어떨 거야. 핑크색 팬티인데 열었는데 작아. 아이고, 개떡이 작구나. 아야, 작아도 괜찮아. 사는데 지장 없을 거야. 그죠, 여러분. 크기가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근데 한숨이 막 나오네, 나도. 같이. <laughs> 아니, 난 물어보진 않아요. 지가 지 입으로 작대. <laughs> 되게 솔직한 친구야. 개떡이는 아주 솔직한 친구야. 인정, 인정.
Got swagger like Jagger, big French palace, damn nice.
아, 그 짝이 아니라, 그 짝이 아니라. 그러면은 뭐, 뒤쪽인가요? 호두가 작나? 호두 두 알이 작나요?